안녕하세요. 담양농부입니다. 제가 어제 고추를 심었습니다. 오늘도 그렇지만 봄날씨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아무래도 작은 고추 모종은 바람에 흔들리면 뿌리가 잘 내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고추 지지대를 설치해 주시고 고추끈으로 묶어주시면 좋습니다. 고추가 어느 정도 컸을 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고추 심은 후 바로 합니다. 지주대는 1m 50cm 길이는 하셔야 합니다. 25cm 정도 땅으로 박히고 약 1m 25cm 정도 지면으로 올라와야 되니까요. 고추 열매가 열리면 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좌우로 많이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견고하게 지주대를 땅에 고정해 주셔야 합니다. 끈을 엮을 때에는 좌우로 엇갈리게 하시면 좋습니다. 고추줄을 아래 위로 두 줄을 띄워 엮어주시면 튼튼하니 태풍에도 견딥니다. 꼭 지주대 및 고추줄을 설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